성동구의 내년 예산이 칠천이백십칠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복지에 가장 많은 예산이 들어가고 왕십리 역세권과 경원선 지하화 등에 대한 청사진이 그려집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밀착 정책의 가치를 세계에 널리 알렸습니다.
성동구 내년 예산은 칠천이백십칠억 원, 올해보다 영 점 일사 퍼센트 증액돼 십억 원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먼저 복지 분야에 가장 많은 이천오백육십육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성동형 어르신 통합돌봄과 효사랑 장기요양 재택의료 지원 사업 등이 펼쳐집니다.
주거와 일상을 아우르는 성동형 어르신 통합 돌봄과 효사랑 재택의료를 통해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안락한 노후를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교육, 보육 분야에 천삼백육십팔억 원이 투입됩니다. 성동 도시계획의 청사진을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도시경제 분야에 이백육십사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이를 통해 성수 아이티진흥지구를 성수동 준공업지역 일대로 확장하고 디자인과 미디어 산업을 지역 기반 산업으로 육성하기 위한 준비 작업에 들어갑니다. 이와 함께 GTX-C 노선 신설 등에 따른 왕십리역 복합개발과 경원선 지하화에 대한 청사진을 그리게 됩니다.
지속가능한 미래를 설계하는 도시계획과 지역경제 활성화로 주민생활의 활력을 높이겠습니다. 왕십리 광역중심 입체도시 조성 계획과 경원선 지하화 및 지상부 복합개발 기본계획을 수립하여 도시의 새로운 모습을 그리겠습니다.
환경 분야에는 오 분 일상정원 조성, 성동 원앙축제 등에 사백칠십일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안전교통 분야는 이백팔십칠억 원이 투입돼 공공시설 셔틀버스인 성공버스, 스마트도시 통합운영센터 등이 운영됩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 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